철학자 왕양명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사람이 제자가 많이 있었어요. 그 제자 중에 몇 명이 이 왕양명을 찾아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말하냐면 그 당시가 전쟁이 많았고 전쟁이 많다 보니까 도둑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구체적인 질문을 해요. 스승님, 이 나라에 도둑이 너무도 들끓고 있는데 이 도둑을 어떻게 잡습니까? 어떻게 없앨까요? 라고 물었을 때 엉뚱한 대답을 해요. 뭐라고 말하냐면 왕양명이 이렇게 말해요. 나는 더 큰 고민이 있다. 더 문제가 있다. 무엇이냐면 내 속에 있는 도둑을 어떻게 잡을까? 이게 늘 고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럼 제자들이 또 질문을 해요. 전쟁이 너무도 많은데 이 전쟁을 어떻게 끊어야 됩니까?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라고 물었어요. 또 똑같은 대답을 해요. 나는 더 큰 고민이 있다. 내 속에 있는 전쟁을 어떻게 멈출까? 나는 늘 고민이다. 라고 얘기를 했대요. 이 왕양명이라는 사람은요, 모든 문제의 근본은 외부적으로 있지 않고 내면에 있다는 것을 알았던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에 있는 모든 문제는 내면에 있어요, 사실은. 환경은 그대로일지라도 내 마음이 평화로운 평화로운 거예요. 문제는 그대로일지라도 내 마음이 평화로운 화평한 거예요. 결국은 모든 문제는 내 안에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본질적인 문제는 내 안에 있다. 모든 전쟁터는 바깥이 아니라 내 안에 있다라고 말하는데 C.S. 루이스라고 하는 기독교 변증학자가 있어요. 그분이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요. 그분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을 해요. 오늘날 세계 모든 교회는 구도자들이 사라지고 있다. 그리고 구도자적 마음을 상실하고 있다라고 말을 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구도자, 진리를 찾는 사람들 말이에요. 즉 모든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 있지만 전의를 상실했다는 거예요. 어떤 전의냐면 내가 이 내면 속에 있는 전쟁에서 승리하리라, 깨끗하게 살아보리라, 거룩하게 살아보리라, 믿음으로 살아보리라는 전의를 탕 상실했다는 거예요. 심지어 어떤 목사님이 그렇게 말해요. 오늘날 교회에서 설교하다 보니까 깨달은 게 있대요. 그게 뭐냐면 성도들은 많이 앉아있는데 제가 보니까 전의를 상실한 군인들로 가득 차 있는 것 같더라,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저나 여러분들은 교회 나왔어요. 왜 나왔을까요? 주일을 지키려고 나왔겠죠. 왜 나왔을까요? 은혜 받으려고 왔겠죠. 왜 나왔을까요? 하나님의 성령을 경험하기 위해 나왔겠죠. 기타 등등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목적으로 나온 분도 있어요, 혹시? 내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해보리라, 내 마음의 갈등에서 늘 승리해보리라 라는 마음으로 오신 분이 있냐고요. C.S. 루이스가 말한 게 그거예요. 뭐냐? 단지 예배는 왜 온 거냐면 은혜 받고 성령 충만하여 힘을 얻고 돌아가는 충전소와 같다는 거예요. 그러면 실질적인 전쟁터는 어디냐? 바깥이라는 거예요. 바깥에 나가면 저와 여러분 안에 갈등이 있어요. 갈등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처럼 살려는 마음이 있어. 그런데 한편으로는 내가 막 살려는 마음이 있어. 여기서 충돌이 일어나야지 전쟁이 일어나는 건데 웬만한 성도들은 충돌이 안 일어나. 그냥 사는 거야.
그게 전의를 상실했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진짜 믿음은요, 늘 전쟁을 치러야 돼요. 늘 마음의 갈등이 있는 것이 정상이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날 우리들의 마음을, 아니요, 초대교회 성도들의 마음을 쓴 건데 제가 볼 때 오늘날 성도들의 마음과 똑같아요. 히브리서 말씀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2장 4절이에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죄와 싸우되 대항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죄와 싸우는 사람이요. 믿으시죠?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뭐라고 말했냐면, 그런데 아직까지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는 않는구나. 정말로 목숨 걸고 이 죄를 지으면 안 돼라고 싸우는 사람이 없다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오늘날 성도도 그렇다 이거예요. 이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는 게 중요한데 그렇지 않다. 바울은 그래서 오늘 로마서의 말씀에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본문 말씀 돌아옵니다. 로마서 7장 18절 말씀 볼게요. 그리고 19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바울이 깨달은 거예요. 바울은 우리가 볼 때 대단한 분이잖아요. 우리보다 훨씬 나은 분이잖아요. 근데 그분이 깨달은 게 이거예요. 뭐라고 말합니까? 내 속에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않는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요. 우리가 볼 때 바울은 대단한 분인데 그분 속에 선한 것이 없대요. 그리고 또 뭐라고 말합니까? 원함은 내게 있으나 나는 깨끗하고 거룩하게 살고 싶은 마음은 있어. 그런데 뭐예요? 능력은 없어. 능력. 나는 선하게 살 수가 없는 거예요. 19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써있어요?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않고 있구나. 나는 선을 행하고 싶다 이거예요. 말씀대로 살고 싶어. 근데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도리어 원치 않는 바 악을 행하고 있는 내 모습을 바울이 본 거예요. 여러분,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바울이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 내 안에 늘 갈등이 있구나. 그래서 나중에 그분이 나온 결론이 뭐예요? 그 유명한 말씀이에요. 그 24절이에요. 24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그래서 한탄하는 거예요. 오호라, 나는 그래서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초기에 이 부분을 주석하는데 주경학자들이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주의해 보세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망은 뭐예요? 영적 사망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나는 누구냐? 이걸 어떻게 해석했냐면 예수님을 알지 못했을 때의 바울을 말할 것이다.
예수님 만나기 전에 바울. 왜? 지금은 예수 믿으니까 사망의 몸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이것은 예수 믿기 전에 바울일 것이다. 여기 동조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성 어거스틴이에요. 어거스틴이 말했어요. 맞다. 이 나는 바울인데 바울이 예수 믿기 전의 모습이다. 즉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하나님을 알지 못했을 때의 모습. 그러니까 그때 곤고한 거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뒤에 많은 학자들이 또 연구하면서 성 어거스틴도 자기가 더 깊이 있게 연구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뭐냐? 이 나는 예수 믿기 전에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 믿은 후에 나다. 바울은 예수 믿은 후에 모습을 쓴 거다. 즉 예수를 믿었더니 내 마음은 선하고 싶어. 말씀대로 살고 싶어. 근데 내 안에 또 다른 힘이 있는 거예요. 그건 죄악으로 나가고 싶어. 그러다 보니까 늘 갈등이 일어나. 늘 전쟁이 일어나. 그래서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말한 것이다라는 거예요. 동의합니다. 지금 그렇게 해석해요. 이 나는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 믿은 후에 갈등이 있어야 정상인 거예요. 이게 그 얘기를 하고 있다. 자, 우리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간에 깨달아야 될 게 있어요. 그렇다면 내 안에는 영적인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것이냐. 구체적인 승리의 방법은 8장에 나와요. 다음 주에 나와요. 다음 주에. 오늘은 바울이 구체적인 것들을 이야기하기 전에 전제돼야 될 것들 세 가지를 얘기해요. 그러면 이 내면의 전쟁에서 어떻게 승리할 것이냐? 자, 첫 번째. 첫 번째 뭐냐? 나를 정죄하고 있는, 넌 죄야, 죄가 아니야 라고 정죄하고 있는 율법의 기능을 제대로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바울이 말하는 게. 율법의 기능에 대해서 무지하면 여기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자, 율법의 기능이 뭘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오늘날 젊은 사람들이 도덕적인 문제가 생겨요. 윤리적인 문제가 생겨요. 그러면서 교육청에서 얘기한 게 뭐냐면 도덕을 안 배워서 그래. 윤리를 안 배워서 그래. 야, 수능 공부하는데 도덕 집어넣어라. 학과 과목에 윤리 집어넣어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윤리를 배우면 도덕을 배우면 사람들이 거룩해지고 깨끗해지고 윤리적으로 살 것 같아. 그럽니까? 안 그래요, 여러분. 앉혀놓고 율법을 가르치고 도덕을 가르친다고 해서 사람이 깨끗해지는 게 아니에요. 율법은 뭐예요? 이거 해라, 이거 하지 말아라. 이게 율법이에요. 도덕은 뭐예요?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살지 말아야 돼. 똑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이 윤리를 배운다고 도덕을 배운다고 율법을 배운다고 깨끗해지지 않아요. 우리 역사를 통해서 알아요. 교회사를 통해서 알아요. 언제 사회가 변화됩니까? 언제 교회가 변화됩니까? 언제 개인이 변화됩니까? 성령 경험할 때 가능해요. 영적 부흥이 일어날 때 가능해. 내가 하나님 만났을 때 눈물 콧물 다 쏟으며 회개하면 영적 부흥이 일어나면 내가 변화돼. 선하게 살려고 애를 써. 그럼 교회가 그렇게 살아가, 사회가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진짜 변화는 가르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때 가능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면 그 율법은 소용이 없어 보여. 있을 필요가 없어 보여. 은혜만 받으면 될 것 같아. 왜 굳이 하나님은 율법을 줬을까요? 왜 십계명을 줬을까요? 왜 모세에게 율법을 줬을까요? 율법의 기능이 있어서 그래요. 율법은 꼭 필요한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율법의 기능을 몰라요. 무지하기 때문에. 거기서 오해하기 때문에 거기 주저앉아. 여러분, 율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사실은. 자, 율법의 기능이 뭐냐? 단순해요. 바울이 로마서 7장 7절부터 13절까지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7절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7장 7절입니다. 지난번에 볼 건데요. 시작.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짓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자, 보세요. 야, 율법이 죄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네가 율법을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율법이 죄 짓는 거냐? 너한테 힘든 걸 줘가지고? 그거 아니다라는 거예요. 율법은 좋은 거예요. 율법은. 그런데 율법의 기능을 알아야 돼. 율법의 기능이 뭐라고 돼 있어요? 보면 자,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무슨 말일까요? 율법의 기능은 이건 죄야 라고 깨닫게 하는 기능이야. 이건 죄가 아니야, 이건 죄야 라고 깨닫게 하는 기능이 율법의 기능이에요. 쉽게 설명하면 그런 거예요. 사도 바울이 지금 예를 든 게 이건데, 탐심이라는 얘기인데, 우리가 10계명 가운데 1계명을 잘 지켜요. 여러분들은 1계명을 지킨 분이에요. 왜? 우상 숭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섬기니까. 할렐루야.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해요. 나는 1계명 지켰는데요. 안식일 거룩히 지켰는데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요. 그런데 또 계명이 있어. 탐심을 갖지 말아라. 여러분, 탐심에서 자유로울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여태까지 살면서 탐내지 않은 게 있어요? 모든 사람들 자유롭지 않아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 앞에 율법을 제대로 지키려고 애를 쓰잖아요. 그럼 뭐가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아, 내가 율법을 지킬 수가 없네 라는 걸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어설픈 사람도 있어. 율법이 10개면 7개는 잘 지켜. 아니 8개는 잘 지켜. 근데 2개는 못 지켰어. 근데 얘는 보니까 2개만 잘 지켰네. 8개는 못 지켰네. 그럼 우월감이 생겨. 야, 너는 2개뿐이 못 지키냐? 나 8개 지켰는데? 하고 프라이드에 살을 찌워. 자기가 막 교만해져. 대표적인 게 누군지 아세요? 그게 바리새인이야. 바리새인들도 율법을 다 못 지키는 거예요. 근데 일반인보다 조금 더 많이 지키기 때문에 교만해진 거죠. 근데 율법 앞에 온전히 서 있으면 아무도 지킬 수 없어요. 그때 깨닫는 게 있어요. 뭐냐면, 오호라, 내가 이 율법을 지키지 못함으로 구원받을 수가 없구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그때 나오는 첫 번째 스텝이 뭐냐? 그때 나온 게 예수 그리스도예요. 주님의 은혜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 주님 외에는 방법이 없군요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 똑같은 거예요. 율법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운전면허증 있지 않습니까? 운전을 하다 보면 내 차선이 있고 가운데 노란 선이 있어요. 그게 뭐라고 말합니까? 중앙선이라고 그러잖아요. 중앙선을 넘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때로는 우리가 차가 없을 때는 카메라가 없을 때 가끔 중앙선을 넘었다가 탁 추월하고 들어와. 그때 양심 있는 사람들은 어떤 마음을 가져요? 아이, 중앙 넘으면 안 되는데, 아이, 하나님 이것만 딱 눈 감아주세요. 하고 살짝 넘어와. 이게 양심 있는 사람이요. 근데 만약에 중앙선을 넘어온 죄가 아니라는 법이 없으면, 교통법이 없으면 중앙선을 마음대로 넘어다녀. 지금 방글라데시 제 아내가 선교를 갔다 왔는데 방글라데시는 중앙선이 없대요. 자기들 마음대로 다니는데 백미러도 없대, 차에. 막 다닌대. 그런 데는 중앙선을 넘어도 내가 먼저 가면 죄가 아니요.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 중앙선을 넘으면 어떻게 돼? 죄요. 그거는. 율법이 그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이건 죄니까 지으면 안 돼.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에게 율법을 준 거라는 거예요. 그 율법은 좋은 거예요, 사실은. 자, 7장 9절 말씀 볼게요. 7장 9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7장 9절 시작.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제가 말씀드린 걸 바울이 그대로 말한 거예요. 지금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율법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내 맘대로 살았다 이거예요. 근데 율법을 깨닫고 알았더니 어떻게 돼요? 난 죽어버린 거야. 율법 앞에 내가 살 수가 없어. 그러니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나오는 게 뭐예요? 주님, 이게 어떻게 살까요? 이게 나오는 거예요. 내 안에 영적인 갈등을 이기려면, 영적인 싸움에서 이기려면 첫 번째 단계가 있다 이거예요. 그게 뭐냐? 율법의 기능을 알아야 돼. 기능은 뭐냐? 죄를 깨닫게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단계로 나갈 수가 있어. 주님, 그렇다면 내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라는 데까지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 필요한 게 예수님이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갈라디아서에 보면 바울이 뭐라고 말하냐면 몽학 선생이란 말을 써요. 몽학 선생의 그 역할이 있어. 그게 뭐냐? 율법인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앞에까지 인도하는 게 몽학 선생이에요. 그 몽학 선생이 누구냐? 율법이다라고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얘기하고 있다. 중요한 게 있어요. 근데 율법에는 한계가 있어요. 죄를 깨닫게 됐는데 정죄만 해, 율법은 나한테. 그것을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제공하지 못해요. 율법의 한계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율법은 내 죄를 깨닫게만 한다. 율법은 내 죄를 깨닫게만 하지 나를 구원할 능력은 없는 거예요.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두 번째 단계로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단계. 우리가 영적인 갈등에서 승리하려면 두 번째로는 나 자신의 본성을 잘 알아야 돼요. 첫 번째는 율법의 기능을 잘 알아야 되고, 두 번째는 내가 누구냐? 이걸 분명히 잘 알아야 돼. 자, 본문 말씀 보겠습니다. 로마서 7장 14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율법은 죄 아래 팔렸도다. 15절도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바울이 깨달은 게 뭐냐면 내가 이제 죄가 무엇인 줄 알았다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걸 지키려고 애를 썼더니 문제가 생겼어요. 뭐냐? 율법은 신령한 줄 내가 알겠어. 근데 내가 육신에 속해 있기 때문에, 내가 죄 아래 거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율법을 지키려고 하는데 잘 못 지키게 된 거예요. 그게 문제인 거예요 지금. 거룩한 소원은 내게 있어. 소망함은 있어. 근데 안 돼. 내 안에 뭔 힘이 있어. 그걸 뭐라고 바울이 말하냐면 23절 보세요. 그 성경을 지금 보셔야 될 거예요. 23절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노도다. 거기 보면 죄의 법이란 말이 나오잖아요. 그 또 다른 힘을 죄의 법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즉 부패성, 죄성, 그것을 바울이 죄의 법이라고 말해요. 즉 내 안에 죄의 법이 있어. 죄의 부패성이 있어. 성령이 안에 들어왔는데 내 안에 죄의 법이 있네. 성령은 나를 때려. 너 지켜야 돼. 율법 지켜야 돼. 말씀대로 살아야 돼. 거룩하게 살아야 돼. 근데 죄의 법은 자꾸 그걸 안 지키려고 그래. 갈등이 생긴다. 그걸 영적 전쟁이라고 표현해요. 그걸 내면의 전쟁이라고 표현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그가 깨달은 게 있어요. 자, 17절 보세요. 본문 7장 17절입니다. 시작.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 악을 행하는 건 내가 아니다. 뭐예요? 내 죄가 그렇게 한다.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양심이 있어요. 사람은. 양심이 좋은 사람들은 윤리적으로 살죠. 그런데요, 양심도 마비가 돼요. 그걸 양심이 화인 맞은 자라고 그래요, 바울. 양심도요, 한두 번 죄를 짓다 보면 화인 맞아. 그런데 성령은 마비되지 않아요. 양심은 때때로 넘어가. 그러나 성령은 넘어가지 않아. 항상 죄를 때려. 그러니까 언제나 내 마음속에 갈등이 있고 괴로움이 있는 거예요. 성령이 있으면 당연히 괴로움이 있는 게 당연한 거예요. 내 안에 갈등이 없다? 성령님이 안 계신다고 모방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양심이 마비된 것처럼 성령님은 마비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계시면 늘 그런 문제가 생긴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바울이요, 18절에 아주 중요한 결론을 내려요. 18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한 행함은 없노라. 자, 과정을 보자고요. 내가 율법을 지킬 수 없어. 그때 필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했잖아요. 그때 예수를 믿어. 그때 우리가 구원받아. 여러분, 우리가 로마서 1장부터 5장까지 보면서 제가 계속 강조한 게 그거예요. 구원은 내 힘으로 불가능하다.
예수를 믿을 때 가능하다. 아시잖아요. 이건 다 아는 얘기야. 그래서 그때 우리 구원받아 의롭다 칭함을 받아 그걸 칭의라 그래요. 칭의로 구원을 받았어. 문제는 바울도 그렇고 모든 사람들이 문제는 여기부터 시작돼. 자, 구원을 받았어요. 예수를 믿었어요. 그 다음부터는 율법대로 거룩한 말씀대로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이게 성화라 그래요. 이걸 성결의 과정이라 그래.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이야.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있어요. 뭐냐? 성화의 문제는, 성결의 문제는 내 힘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아. 내가 애쓰고 힘쓰면 잘 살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오해하게 돼요. 구원은 예수님으로부터 가능한 거예요. 사람 힘으로 불가능해. 여기는 인정해요. 그런데 성화의 문제는 내 힘으로 가능한 것 같아. 근데 바울이 뭐라는지 아세요? 안 된다, 그것도. 왜? 내 안에는 죄의 법이 있어서 늘 갈등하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된다 이거예요. 이것도 내 힘으로 깨끗하게 살 가능성이 없다. 저와 여러분들은 죄 짓는 게 그래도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문제는 내가 성령을 의지하며 살아가면 그것들을 누를 힘이 내부터 나오는 게 아니라 성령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지 내 힘으로는 불가능하다. 바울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구원받는 것도 내 힘으로 안 돼. 내가 의롭게 사는 것도 내 힘으로 안 돼. 이게 두 번째 단계인 거예요. 내 본성은 뭐냐? 성화의 과정도 내 힘으로 불가능하다. 이걸 깨달아야 돼요. 이 두 가지를 깨달았을 때 우리에게 나오는 게 있어. 그게 뭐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여기까지 말씀이 끝나버리면 우리 참 불쌍한 사람들이요. 늘 저지다 끝나는 거니까. 근데 바울은요, 감사하게도 또 다른 말씀을 줘요. 그게 25절이에요. 자, 본문 25절입니다. 시작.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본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내가 지금 말씀드린 게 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앞에 뭐가 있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나는 구원도 내 힘으로 못 얻어. 깨끗하게도 못 살아. 그런데 감사한 게 있네. 뭐예요? 구원도 성결한 삶도 예수님으로는 가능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감사하리로다. 내 마음의 본성은 여전히 죄를 향하고 있지만 그분 때문에 내가 이렇게 살고 있으니 감사하리로다. 예수님만이 답이다 그거예요. 오직 예수만이 나의 모든 것들을 인도할 능력이 있다라고 고백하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말하는 건 뭐냐? 내 힘으로는 내적 갈등에서 늘 전쟁에 패배할 수밖에 없어. 그러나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말미암아 나는 늘 승리하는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죄로부터 구원받는 게 무엇일까요? 지금 바울이 말하는 구원이 무엇일까요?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우리가 잘 아는 거예요.
주님은 나를 죄악의 형벌로부터 구원해 주셨어요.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누구나 한 명도 예외 없이 다 구원받는 거예요. 이제 우리는 죄의 형벌에 있지 않아요. 주님은 우리를 저주의 눈으로 보지 않아요. 하나님은 어떻게 봐요? 사랑의 눈으로 우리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이끈다 이거예요. 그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다 주어지는 놀라운 은혜다. 다 알아. 두 번째는 뭐겠어요? 현재 살아가는 우리예요. 자, 이제는 깨끗하게 거룩하게 살아가야 되는데 이것도 어려워, 힘들어. 그러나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니까 그분이 그렇게 하신다. 이것도 구원이야. 이것도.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까요? 이거 8장에 나와요. 다음 주에 말씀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이 모든 완벽한 구원을 언제 일어날까요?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오셨을 때에 어떻게 구원이 이루어질까요? 8장 18절 이것도 다음에 나와. 자, 그러면 오늘 우리가 결론을 낼 게 있어요. 현재 어떻게 하냐, 현재. 자, 8장에 보면 이제 방법들이 나오겠지만 현재 우리가 죄를 짓고 넘어지고 어떻게 해야 되냐? 넘어질 수밖에 없다. 갈등하면 쓰러질 수 있고 죄질 수 있어요. 중요한 게 있어. 이걸 믿는 게 오늘의 결론이에요. 뭐냐? 구원도 예수님으로부터 가능해요. 할렐루야. 그러면 성결도 예수님으로 가능해요. 할렐루야. 그러면 나는 쓰러지고 넘어지는 건 지극히 당연해. 왜? 내 안에 죄의 법이 있으니까 넘어지는 건 당연해. 죄질 수도 있어. 그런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넘어질 수는 있지만 쓰러질 수는 있지만 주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나는 일어날 수 있어요. 결국의 승리는 누가 하느냐? 내가 하는 거예요. 왜? 주님이 옆에 계시니까. 이걸 믿으라 바울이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믿은 사람들이 8장에 넘어가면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 얘기가 8장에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연약하기 때문에 늘 죄질 수밖에 없고 늘 갈등할 수밖에 없지만 주님이 여러분 옆에 계시기에, 내 안에 계시기에, 성령님이 계시기에 우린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라요. 예전에 미국에 유학 가신 목사님하고 이메일을 주고받는데 항상 그분이 이메일 맨 마지막에는 이 말 써요. 이 말 써요. 승리 옆에 서 있는 아무개 목사로부터 이렇게 와요. 나는 그분이 맨날 멋있는 말이잖아요. 전화를 해서 물어봤어요. 왜 맨날 메일에다가 승리 옆에 있는 아무개 목사로부터 이렇게 메일을 보내세요? 그랬더니만 미국 목사는 다 이렇게 보낸대. 왜 그러냐니까 그게 예전에 크롬웰이라고 하는 장군이 있었대요. 청교도 신자였는데 그분이 항상 전쟁을 치룰 때 자기 밑에다가 썼대요. 승리 편에 서 있는 크롬웰로부터 썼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막 기가 살고 사기가 사니까 전쟁에 많이 승리했더라. 그래서 목사님들도 우리도 언제나 주님의 승리 옆에 서 있는 목사니까 승리 옆에 서 있는 아무개 목사로부터 이렇게 썼다는 거예요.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갈등하고 쓰러지고 죄짓고 연약한 모습으로 설 수밖에 없지만 언제나 주님의 승리 옆에 서 있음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마귀가 유혹해도 죄를 짓도록 만들어도 나는 승리한다. 할렐루야. 그 사실을 기억하시며 일주일을 힘차게 살아가시는 여러분에게 축원드립니다. 우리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00.